여러분, 카드 한 장이라도 쓰시는 분이라면 지금 당장 이 영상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계좌로 현금이 오늘 바로 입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112만 원을 입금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충격적인 사실이 나옵니다. 매년 100억 원이 넘는 돈이 그냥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65세 이상 고령층에서 소멸된 카드 포인트 금액만 2024년에는 무려 150억 원에 달합니다. 이게 전체 인구가 아니라 65세 이상 어르신들만의 수치입니다. 저도 이 112만 원가량의 돈이 원래는 2026년 2월에 소멸될 예정이었습니다. 두 달만 더 늦었어도 그냥 날아갈 뻔한 돈이었죠. 혹시 여러분도 카드 포인트가 있는지조차 모르고 계신 건 아닌가요? 지금 확인하지 않으면 그냥 소멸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내 카드 포인트를 통장으로 현금 입금받는 방법. 둘째, 2026년 2월부터 65세 이상에게 자동으로 적용되는 포인트 자동 사용 제도와 주의할 점입니다. 영상 끝나고 바로 따라하시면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통장에 돈이 찍힐 겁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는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세요. 먼저 카드 포인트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카드 포인트는 우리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물건을 사거나 식사를 할 때마다 카드사에서 보상으로 쌓아주는 포인트입니다. 일종의 적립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카드사에서는 1포인트를 1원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1만 포인트가 쌓였다면 1만 원의 가치가 있는 거고 10만 포인트면 10만 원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다만 현대카드처럼 일부 카드사는 포인트 환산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카드 포인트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효기간이 있다는 겁니다. 보통 포인트가 적립된 날부터 5년이 지나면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카드사에 따라서는 2년, 3년인 곳도 있습니다. 기간이 지나면 아무리 많은 포인트가 쌓여 있어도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본인한테 포인트가 얼마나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금융감독원의 분석에 따르면 고령층은 스마트폰 앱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서 포인트 조회 자체를 어려워합니다. 카드사 앱을 설치하고 로그인하고 메뉴를 찾아가는 게 젊은 사람들에게는 쉬워 보여도 어르신들께는 상당히 복잡한 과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포인트가 있어도 쓰지 못하고 소멸되는 금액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는 게 금융당국의 공식 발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카드 포인트가 소멸되기 전에 확인하고 현금으로 찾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포인트를 확인하고 입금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으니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앱을 설치할 필요도 없고 회원가입도 필요 없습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네이버를 열어주세요. 검색창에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가장 위에 여신금융협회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계좌 입금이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여신금융협회는 카드사들이 모여 만든 공식 기관이니까 안심하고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두 번째 단계, 화면에 통합 조회 계좌 입금 기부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회원가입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화면 아래쪽을 보시면 비회원 조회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동의 화면이 나옵니다. 전체 동의에 체크하시고 맨 아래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본인 인증을 해야 하는데요. 휴대폰 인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통신사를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본인이 사용하시는 통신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SKT, KT, LGU 플러스 중에 본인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패스 인증을 하실 수도 있고 문자 인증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패스 인증이 익숙하신 분은 패스로 하시고 불편하신 분은 문자 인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문자 인증 방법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단계, 본인 확인 동의에 체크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름과 생년월일 6자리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생년월일은 예를 들어 1955년 3월 15일생이시면 550315 이렇게 6자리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첫 번째 숫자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남자분은 1 또는 3, 여자분은 2 또는 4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민번호 전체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뒷자리 첫 번째 숫자 하나만 입력하는 겁니다. 모두 입력하셨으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6자리 인증번호가 적혀 있을 겁니다. 숫자를 화면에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섯 번째 단계, 위임동의 화면이 나옵니다. 이건 여신금융협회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각 카드사의 포인트를 조회할 수 있도록 권한을 준다는 뜻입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가시면 위임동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여섯 번째 단계, 이제 드디어 포인트를 확인할 차례입니다. 화면에 여러 카드사 이름들이 쭉 나열되어 있을 겁니다. 삼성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KB국민카드 등등. 화면 맨 아래로 내려가시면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짜잔! 여러분의 모든 카드 포인트가 한눈에 나타납니다. 카드사별로 얼마씩 쌓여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보인 소멸 예정월이 함께 표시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화면에 본인의 포인트가 보이실 겁니다. 혹시 예상보다 많은 금액이 나왔나요? 이제 이 포인트를 계좌로 입금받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단계, 입금받고 싶은 카드의 오른쪽에 있는 전부 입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약 일부만 입금받고 싶으시면 금액을 직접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전액 입금을 선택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시면 총 입금 요청 포인트라고 해서 입금받을 금액이 표시되고 그 아래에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여덟 번째 단계, 안내 문구가 하나 나옵니다. 계좌 입금 신청 포인트는 실시간 또는 2경업일 이내에 직접 입력한 본인 명의 계좌로 입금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카드사에 따라서 바로 입금되는 곳도 있고 다음 영업일에 입금되는 곳도 있다는 뜻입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지막 단계, 이제 입금받을 계좌를 입력해야 합니다. 은행 이름과 계좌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본인 명의 계좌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 계좌는 안 됩니다. 계좌번호를 입력하셨으면 인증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좌 인증이 성공하면 확인 버튼이 나옵니다. 만약 계좌 인증에 실패했다고 나온다면 계좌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숫자 하나라도 잘못 입력하면 인증이 안 됩니다. 제 경우에는 처음에 입력한 은행 계좌가 계속 인증 실패가 떠서 다른 은행 계좌로 바꿔서 시도했더니 성공했습니다. 혹시 같은 문제가 생기시면 다른 은행 계좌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좌 인증이 완료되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마지막 확인창이 하나 뜹니다. 계좌 입금 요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취소 및 정정이 불가합니다. 포인트를 입금 요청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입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모든 절차가 완료됩니다. 계좌 입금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성공입니다. 이제 카드사에 따라 오늘 중으로 입금될 수도 있고 늦어도 내일이나 모레 중에는 통장에 돈이 들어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하셨다면 여러분의 숨은 돈을 찾으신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알려드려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2026년 2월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제도입니다.
금융위원회가 2024년 11월에 발표한 카드 포인트 제도 개선 방안에 따르면 2026년 2월부터 만 65세 이상 고령층에게는 포인트 자동 사용 서비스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포인트 자동 사용 서비스가 뭐냐면요. 카드로 결제할 때마다 미리 설정해 둔 단위, 예를 들어 1000포인트 단위로 포인트가 자동으로 먼저 사용되고 남은 금액만 실제 돈으로 결제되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5만원짜리 물건을 사는데 포인트가 2만 포인트 쌓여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기존에는 5만원 전액을 카드로 결제했습니다. 하지만 자동 사용 서비스가 켜져 있으면 2만 포인트가 먼저 차감되고 나머지 3만원만 카드로 결제되는 겁니다. 이 제도의 취지는 좋습니다. 포인트를 잘 못 쓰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자동으로 써지게 만들어서 소멸을 막겠다는 거니까요. 실제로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65세 이상 고령층의 포인트 사용률이 다른 연령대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2026년 2월부터 만 65세 이상에게는 기본값으로 자동 설정됩니다. 본인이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저절로 켜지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포인트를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현금으로 입금받거나 특정 용도로만 쓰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단합니다. 카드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포인트 자동 사용 서비스를 해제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해제됩니다. 또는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직접 설정을 끄실 수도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발표에 따르면 2026년 1월부터 각 카드사가 문자나 안내문으로 이 제도 변경 사항을 미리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니 갑자기 어느 날 바뀌는 게 아니라 한 달 정도 여유를 두고 안내가 나간다는 겁니다. 제 개인적인 조언을 드리자면요. 오늘 영상 보시고 일단 지금 쌓여있는 포인트는 전부 계좌로 입금받으세요. 그리고 2026년 1월에 카드사에서 안내가 오면 그때 자동 사용 서비스를 계속 쓸지 해제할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있는 돈부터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도가 어떻게 바뀌든 내 돈은 내가 먼저 챙기는 게 기본입니다. 자, 지금까지 카드 포인트를 확인하고 계좌로 입금받는 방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112만 원을 입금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를 입금받으셨나요? 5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그게 바로 여러분의 돈입니다.
그냥 두면 소멸되는 돈입니다. 댓글에 입금받으신 금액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처럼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지키고 똑똑하게 관리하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카드 포인트를 모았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공과금 납부했을 때와 교통비 했을 때 어느 게 더 유리한지, 카드사별로 환산 규칙이 어떻게 다른지, 기부할 때 세액공제 혜택은 어떤지 이런 실질적인 정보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카드 쓰시는 어르신들, 특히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해피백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